여러분, 아멘 하는 실험 했잖아요, 우리. 벌써 4주가 지났습니다. 결과를 한번 발표해 볼까요? 지난주로 이제 4주가 됐는데요. 제가 뭐라 그랬죠? 아멘을 하면 이게 성도들이 부흥을 하거나 아니면 여러분 삶 속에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보라 그랬는데, 여러분 삶 속에서의 변화들이 이제 각기 다를 거예요. 어떤 경우는 아멘을 하니까 막 말씀이 잘 들리더라 그런 사람들도 있을 거고, 잘 모르겠다 이런 사람들도 있겠지만, 결과를 발표를 하자면 4주 전에 이제 맨 처음에 아멘을 시작했던 주간에서부터 딱 지난주까지 선으로 했을 때 젊은이 교회 인원수로 보면은요, <laughs> 2명이 늘었어요. <laughs> 자, 근데 4주 동안 열심히 아멘 하면 2명씩 느는 거예요. <laughs> 1년이면 20명 늘어요. <laughs> 10년이면 200명 늘어요. <laughs> 지금 20살들이 30살 될 때는 한 400명이 예배를 드리고 있을 거예요. 그 전에 더 강하게 부흥을 하겠죠, 여러분. 그리고 아멘을 할 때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찬양이 되어진다라고 시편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으로 찬양을 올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항상 아멘 이렇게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말씀대로 말씀대로 그렇습니다. 여러분, 새가족들이 또 중간에 많이 와서 말씀드립니다. 사역자들이 예배 끝나고 마칠 때 나가실 때에 사역자들이 앞에 서서 말씀대로 그러면 여러분들은 말씀대로 그러고 나가는 게 아니라 삽시다 그러면서 이제 인사하면서 나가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오늘 들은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대로 살겠다는 그런 고백을 목사, 전도사님들, 목사님, 전도사님들, 사역자 앞에서 남아 조금씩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고백하고 또 그 말씀대로 결단한 대로 살아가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말씀대로! 네, 그러면서 인사하시면 돼요. 큰 소리로 하셔야지 사역자들이 힘이 납니다. 성경에는요, 굉장히 많은 율법과 명령들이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도 많고요, 신약 성경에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 율법과 명령들을 우리들은 혹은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나 아니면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지킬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못 지켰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못 지켰어요.
그런데요, 이 많은 율법들을 갖다가 한 번에 다 지켜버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못 지키잖아요. 못 지키는데 하나만 딱 하면 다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냥 하나면 돼요. 굉장히 쉬워요. 근데 그 하나가 조금 어려워요. 어쨌든 하나면 돼요. 그게 뭐냐면 우리 로마서 말씀을 한번 읽어봅시다. 로마서 13장 8절부터의 말씀인데 조금 길지만 우리 한 목소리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사랑. <coughs> 8절은 안 읽었죠? 8절도 있나요? 없네요. 8절은 제가 읽어드릴게요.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율법을 다 한 번에 이룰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뭡니까? 사랑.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 율법을 완성할 수 있는 방법, 율법을 다 이룰 수 있는 방법은 사랑입니다. 사랑. 여러분, 구약 성경에 그렇게 많은 율법들이 나오고 제사가 그렇게 까다롭고 수많은 명령들이 나오는 이유는 그 율법대로 지키는 것이 바로 하나님과 이웃들을 사랑하는 사랑의 표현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표현 방법이 굉장히 어려웠어요. 굉장히 많은 율법들과 막 피해 제사도 드려야 되고요. 정결하게 돼야 되고 삶도 막 헌신하고 희생하고 그런 굉장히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온 율법과 선지자들이 이야기했던 모든 것들을 통털면 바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랑만 하면 이 어려운 모든 과정들, 모든 제사나 모든 율법이나 이런 것들이 다 한 번에 이루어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게 마태복음에 또 나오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2장 말씀을 보시면 온 선지자와 온 율법의 강령이 뭐냐 하면 두 계명인데 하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그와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강령이라는 게 뭔지 아세요?
강한 명령이 아닙니다. 강령이라는 거는요, 어떤 전체적인 그런 으뜸이 되는 커다란 줄거리, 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큰 틀에서 보면 이렇게 두 가지로 묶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구약 성경의 모든 율법과 선지자의 전체적인 틀을 딱 추려서 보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볼 수 있는데, 하나님 사랑은 어떻게 하라 그랬습니까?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하여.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또 이웃 사랑은 어떻게 하라 그랬습니까? 무엇과 같이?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내 몸과 같이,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이 하나님이 이 구약, 신구약 통틀어서 만든 그 율법의 큰 결론이 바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에요. 하나님은 마음, 뜻, 목숨을 다해서 사랑하고, 이웃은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고. 정말 쉽죠? <laughs> 요거 하나만 하면 되는 거예요. 사랑. 그러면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한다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내 몸과 같이 사랑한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누군가를 사랑할 때에 여러분의 몸과 같이 사랑한 적 있습니까? 경험해 보신 적 있어요? 제 생각에는 아이를 낳기 전에는 아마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자녀가 생기고 나니까 몸과 같이 사랑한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아이를 낳기 전에는요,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가도 저쪽에서 갑자기 커다란 뭐 개가 막 뛰어오든지 무슨 막 뭐 이렇게 확 뭐가 이렇게 위험이 닥쳐오면 내가 내 몸을 먼저 딱 피합니다. <laughs> 사랑하는 연이, 아, 나만 그러나? 나만 그랬나 봐. 아, 나만 그냥 죽일 놈이구만 아주. 근데 아, 다 그래요. 다 그래요. 아유 참. 굉장히 사랑하나 보지. 그래, 사랑 많이 한다. 좋겠다. 그런데 자녀를 낳고 보니까는요, 저기서 커다란 강아지가 딱 물 막 뛰어오면 어떻게 하겠어요? 자녀를 이렇게 탁 끌어안겠죠. 자녀를 보호하는 게 본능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뭐 어디서 뭐가 딱 떨어지면 자녀를 딱 이렇게 덮어서 내가 맞든지 뭐 나도 이렇게 피하든지 뭐 그렇게 하겠죠. 자녀를 보호하고자 하는. 그게 뭐냐면 내 몸과 같이 사랑한다는 거예요. 무의식적으로도 이 아이를 지키겠다는 그런 마음. 무의식적으로도 내 몸보다 더 소중하게 상대방을 아끼고 사랑하겠다는 그 마음. 그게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모르는 거예요. <laughs> 자녀를 낳아봐야 알아. <laughs> 연애를 해보면 알 수도 있겠죠.
자, 그런데 그 사랑을 말이죠. 그 사랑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청하는 것은 너희가 너희 몸을 사랑하는 것만큼이나 나를 사랑하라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사랑을 먼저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신다는 것을 확실히 증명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뭐를 통해서요? 로마서 5장 8절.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그 사랑의 확증이 바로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랑을 십자가로 표현을 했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라는 잔인한 형틀에, 죽음의 형틀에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달려서 죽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누구 때문에요? 저와 여러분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죄 때문에. 저와 여러분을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는 이로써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에요. 그렇습니까? 그러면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laughs> 어? 여러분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입니다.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네, 손 내리세요. 손 들어야죠. 빨리빨리 손 들어야죠. 지금도 여러분은 그 큰 사랑을 우리는 모두 다 받고 있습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는 지옥에서 천국을 바라볼 수 있게 됐고요. 그 사랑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품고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삶의 목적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받고 누리고 서로 나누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십자가를 허락하여 주셨고 말씀을 허락하여 주셨고 또 여러 가지 상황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때로는 고난을 주시고 때로는 동역자를 붙여주시고 때로는 어떠한 환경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무엇을 위해서요? 사랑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누리고 나누라고 이 모든 목적은 그것 하나 때문입니다. 사랑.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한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디모데 전서는요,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향한 편지가 적혀 있습니다. 디모데를 향한 쭉 이렇게 글들이 적혀 있는데요. 내가 너에게 가르쳤던 이 교훈을 잊어버리지 말라. 다른 교훈 전하는 자들을 경계하라.
이 복음에다가 물탄 사람들을 주의하라. 내가 너에게 가르쳤던 그 교훈의 복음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말고 헷갈리지 마라. 그런 마음을 담아서 그런 내용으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자기 제자된 디모데죠. 디모데에게 편지를 써서 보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교훈을 전했던 목적은 바로 사랑이었습니다. 사랑. 하나님께서 우리 삶 속에 바라시는 단 하나의 명령, 사랑. 단 하나의 목적, 사랑. 단 하나의 순종, 사랑. 바로 사랑입니다. 왜냐하면 아까 우리가 읽었듯이 사랑 안에 다 있으니까요. 우리가 사랑을 이루면 그 안에 다 있는 거예요. 모든 율법과 선지자들의 명령들과 모든 게 다 있는 거예요. 그 사랑 안에 가득 차 있습니다. 사랑. 사도 바울은요, 그 사랑에 대해서 디모데에게 이야기할 때에 세 가지로부터 그 사랑이 나타나는 것이 바로 교훈의 목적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따라해 봅시다. 청결한 마음. 청결한 마음으로부터 사랑이 나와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원래 사랑은요, 마음에서부터 나옵니다. 근데요, 문제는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마음에서 사랑이 나와야 됩니까? 청결한 마음에서 사랑이 나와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청결한 마음으로부터 사랑 나오십니까? 네, 나오시고 있잖아요. 그죠? 안 나와요? 나오게 되시길 바랍니다. 청결한 마음이란 무엇일까요? 청결한 마음이란 무엇일까요? 마태복음 5장에 보시면은요, 팔복이 나옵니다. 그 중에 보시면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무슨 복입니까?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마음이 청결하면은요, 하나님을 본다라고 마태복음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보길 원하십니까? 마음이 청결해지시도록 기도하고 마음 가운데 있는 모든 죄악과 나를 위한 이기심, 나를 위한 그런 어떤 욕심, 정욕, 더러운 것들을 깨끗이 날마다 날마다 씻어내시길 바랍니다. 뭘로 씻을 수 있을까요? 주의 보혈.
그런데 마태복음 5장 8절에 나오는 이 보다라는 단어는요, 그 신약 성경에서 대부분 본다라는 뜻은요, 블레포라는 단어를 사용을 하는데요, 여기서는 블레포라고 쓰지 않고 있어요. 그것보다 훨씬 더 광범위한 단어를 씁니다. 호라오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요. 이 호라오라는 단어는요, 그냥 눈으로 본다라는 그런 의미도 있지만 더 나아가서 인지한다, 인식한다, 경험한다, 심지어는 나타낸다라는 뜻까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청결한 자는 하나님을 보는 거를 넘어서서 경험하게 되고 인식하게 되고 심지어는 하나님을 나타낸다는 거예요. 여러분 삶 속에서 마음이 청결하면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을 보면서 우와, 하나님이다 라고는 안 하겠지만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하나님 역사하시는구나. 여러분의 삶을 보면서 와, 저 사람의 삶을 보면 하나님 진짜 살아계신 거 믿을 수 있어. 여러분의 삶이 아무 말도 안 해도 여러분의 삶이 간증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을 나타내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되어지기 위해서 청결한 마음이 필요하다 그랬어요. 근데 만약에 청결한 마음이 아니라 좀 이렇게 좀 더러운 마음에서 사랑이 나오면 그게 무슨 사랑이 되겠습니까? 뭐라고요? 아, 집착. 그래요. 집착이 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집착이 될 수도 있고. 우리가 보통 사랑이라고 오해하는 육체적인 쾌락이 될 수도 있고, 말 잘했어요. 집착이 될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이 세상의 정욕과 이 세상의 욕심들이 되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먼저 정결한 마음, 하나님 앞에서 주의 보혈로 깨끗하게 되어지는 그런 마음, 그 청결한 마음에서 나오는 사랑으로 하나님과 이웃들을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둘째로 따라해 봅시다. 선한 양심. 선한 양심. 이 양심이라는 거는요, 우리가 복음을 듣기 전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심어 놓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양심이 있다 없다? 있다. 양심은 있다. 왜냐하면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도 양심의 가책이 느낄 때도 있고, 또 그 양심에 따라서 착한 일을 할 때도 있고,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만 덮어두고 나쁜 일을 할 때도 있고 그래요. 그런데 이 양심이라는 단어는요, 원어로 보면 쉬네이도라는 단어를 썼어요. 쉬네이도. 근데 이 쉬네이도라는 단어는요, 쉰 더하기 에이도라는 뜻이거든요. 쉰 더하기 에이도. 이 쉰이라는 뜻은 뭐냐면 함께, 다 같이 이런 뜻이고요. 에이도라는 뜻은 보다, 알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쉬네이도, 양심이라는 뜻은요, 다 같이 알고 있는 것, 다 같이 보고 있는 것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무슨 뜻이냐면 함께 다 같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어떤 윤리 도덕적인 그런 지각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다 함께 공유하고 있는 윤리 도덕적인 지각. 이게 이제 양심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양심이라고 생각했던 거랑은 조금 애매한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우리가 조금 넓게 생각하면 맞는 말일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우리가 집에 가서 신발을 벗고 양말을 벗고 침대에 둘러눕는 거는 죄입니까? 죄가 아닙니까? 죄가 아니죠. 근데 우리가 전철역에서 신발을 벗고 양말을 벗고 의자에 둘러눕는 것은 죄입니까? 죄가 아닙니까? 죄입니까? 죄가 아닙니까? 죄예요. 죄예요? <laughs> 애매하죠? 애매해요. 죄예요? 죄가 아니에요. 자, 누군가에게 죄가 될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 죄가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게 양심의 잣대를 보면 공통적인 공동체 안에서 그렇게 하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불편을 주고 불쾌함을 주잖아요. 그러면 이것은 양심의 잣대로 봤을 때는 아, 옳지 않은 행동이다라고 말할 수 있죠. 그죠? 양심의 잣대로 봤을 때는. 그런데 간혹 그런 사람들이 실제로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보면 아, 저 사람 왜 저래? 아, 불쾌해. 아, 저 사람 때문에 힘들다. 하지만 그 사람은 양심의 어떠한 찔림도 죄책감도 창피함도 부끄러움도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 양심이 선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양심에서 계속된 어떤 가책이나 양심의 어떤 음성에 계속해서 귀를 기울이지 않고 무시하고 무시하다 보니까 양심이 무뎌졌다는 것입니다. 양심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선한 양심이라는 것은 제 역할을 충실히 하는 양심을 말합니다. 사랑은요, 이러한 선한 양심에서도 흘러나온다는 거예요. 상대방을 배려하고 상대방을 높여주고 상대방에 대해서 내가 겸손하면서 또 예의 바르게 행동하는 것들. 이 모든 것은 선한 양심에서 흘러나오는 사랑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양심이 악해지면은요, 양심의 기능이 상실돼서 자기 편한 대로 자기의 이익만 그렇게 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선한 양심을 가지고 선한 양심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사랑으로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뭐라 그랬습니까? 청결한 마음. 두 번째는 선한 양심. 세 번째 따라해 봅시다. 거짓 없는 믿음. 거짓 없는 믿음.
거짓 없는 믿음은요, 거짓 없는 믿음에서부터 사랑이 흘러나오게 돼야 되는데요. 이건 먼저 반대의 의미를 먼저 볼게요. 거짓된 믿음으로부터 사랑이 흘러나올 수 있다는 거죠. 흘러나올 수 있을까요? 흘러나올 수 없을 거예요. 근데 일단 거짓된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거짓된 믿음. 거짓된 믿음에서 사랑이 흘러나오게 되면 어떤 결과를 가지게 될까요? 위선, 외식하는 자, 사람들의 눈을 보고 사람의 평가 때문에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사람들이 되는 거죠. 믿음이 있는 척, 소망이 있는 척, 사랑이 있는 척, 하지만 그건 다 연기일 뿐이고 그 안엔 믿음도 소망도 사랑도 없습니다. 거짓된 믿음이기 때문에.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남들은 다 믿음이 있다고 알고 있는데, 남들은 나를 보면서 다 소망과 사랑이 있다고 보고 있는데 난 그게 없다는 거예요. 이게 다 맨날 연기해야 돼요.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나에게 믿음, 소망, 사랑이 없다는 걸 나도 알고 하나님도 아세요. 힘들고 지치는 삶을 살게 될 겁니다. 어느 순간에 무너져 버리고 말 겁니다. 무너지지 않고 끝까지 가서 죽음 앞에 이르렀다 할지라도 결코 하나님 앞에서 큰 상을 얻지는 못할 것입니다. 단지 사람들로부터 대단하다는 평가를 듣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가진 게 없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믿음을 통해서 양심이 굳어져 버려요. 마음이 더러워져 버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거짓 없는 믿음은 우리의 양심을 선하게 만들고 우리의 마음을 청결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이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다는 그 믿음이 확고하다면 누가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겠으며 누가 청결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겠습니까? 거짓 없는 믿음, 거짓 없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또 청결한 마음이 되어지고 또 선한 양심이 되어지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그 사랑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요. 왜냐하면 6절 말씀에 보니까 이 사람들이 헛된 말에 빠져버리기 때문이에요.
이 교훈에서 벗어나서 우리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 이 세 가지에서부터 흘러나오는 사랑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데 이 교훈에서 벗어나서 헛된 말에 빠져버리기 때문에 이 사랑을 잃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가 결단하고 말씀 가운데 살아가기로 딱 고백하지만 이 밖으로 나가면서부터 그 고백이 금방 물거품이 되고 말아요. 왜냐? 그 헛된 말들 때문이에요. 우리의 결단과 고백을 무력화시키는 그 헛된 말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날마다 날마다 대적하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날마다 이겨내시길 바래요. 그 헛된 말이 내 귀에서 맴돌 때에 날마다 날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끊어내시길 바랍니다. 이 헛된 말들은요, 대부분 자기 정당화로 나에게 다가옵니다. 어쩔 수 없어. 다 그런 거야. 누구나 내 입장이었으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을 거야. 이건 아무도 할 수 없었던 일이야. 자기 정당화. 하지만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살지 못하게 하는 헛된 말일 뿐입니다. 여러분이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그것을 가로막는 방해물들이 있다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날마다 끊어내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제목은 뭐였습니까? 삼음은 이제 1음, 2음, 3음이에요. 삼음. 첫 번째 음이 뭐였어요? 마음. 마음입니다. 무슨 마음? 청결한 마음. 두 번째 음은 뭐예요? 양시음. <laughs> 양시음. 꽤 맞춘 것 같아요? 아니에요. <laughs> 양심, 양심. 어떤 양심입니까? 선한 양심이에요. 세 번째 음은 무슨 음입니까? 믿음, 거짓 없는 믿음입니다. 그것으로부터 나오는 사랑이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야기했던 모든 복음 전파, 모든 교훈의 목적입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도 저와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고 있고, 하나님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성경에 기록한 이 말씀, 하나님이 지금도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고자 하시는 그 말씀의 목적이 뭐냐 하면 이 청결한 마음, 거짓 없는 믿음, 선한 양심으로부터 나오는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를 잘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그 풍성하신 사랑을 누리고 또 그 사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또 저와 여러분 모든 이웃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찬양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